이제 모든 것의 끝이 다가왔다. 서동주와 염장선, 그들의 치열한 복수전은 마지막 장을 맞이하고 있다. 수많은 배신과 음모가 얽히며 끝을 모를 싸움을 벌여왔던 이들. 한 사람만 살아남는 복수극이 드디어 종지부를 찍을 순간이 다가왔다. 어느 한쪽이 살아남을 수밖에 없다는 절체절명의 순간, 서로에게 마지막 일격을 날리기 위한 결단의 시간이 온 것이다. 서동주는 그동안 겪었던 배신과 고통을 잊을 수 없었다. 염장선과의 끝없는 전투에서 자신에게 손을 내밀었던 사람들, 그리고 가족들과의 끊어낼 수 없는 인연들이 한 점 한 점 되살아났다. 하지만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었다. 그는 결국 염장선에게 마지막 결판을 내기 위한 기회를 포착한다. 서동주는 차갑고 냉정한 표정으로 이제 그만 끝내려고라고 중얼거리며 결전의 순간을 맞이한다. 하지만 예상치 못한 반전이 기다리고 있다. 모든 음모와 배신이 얽혀있던 끝, 두 사람의 싸움은 결국 한 사람만 살아남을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치닫는다. 그런데 그 순간 서동주와 염장선이 서로를 향해 칼을 겨누던 바로 그 순간 모든 상황의 배후가 밝혀진다. 바로 차강천이 그 모든 사건의 진짜 주인공이라는 사실이 드러난 것이다. 서동주와 염장선은 그동안 자신이 가진 권력과 지혜를 이용해 상대방을 압박하고 살아남기 위한 싸움을 벌여왔지만 그들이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큰 그림이 있었다. 차강천은 단순히 대산그룹의 회장으로서 그들의 싸움을 지켜보던 인물이 아니었다. 그가 바로 모든 것을 조종하고 자신이 원하는 대로 대산그룹과 그 주변의 인물들을 이용해왔던 거대한 마스터마인드였던 것이다. 차강천은 처음부터 끝까지 서동주와 염장선, 그리고 대산그룹을 둘러싼 모든 음모와 배신의 실질적인 조정자였고 그가 의도한 대로 모든 사건들이 전개되어 온 것이다. 서동주와 염장선은 그저 그의 게임에 끌려든 인형일 뿐이었다. 차강천은 그들의 복수극이 서로에게 쥐어준 칼날을 보고 둘 중 하나가 죽을 때까지 싸울 것을 알고 있었으며 결국 그 싸움을 통해 자신의 목표를 이루려 했던 것이다. 서동주와 염장선은 자신들의 싸움에만 집중해왔고 그 싸움이 끝나면 그들이 원하는 방식으로 결과가 나올 것이라 믿었지만 차강천은 그들을 모두 속였고 모든 계획을 완벽하게 실행에 옮겼다. 이제 서동주와 염장선은 자신들이 살기 위해 싸워온 상대가 사실은 자신들을 조종했던 진짜 적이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된다. 차강천이었어. 이 모든 것이 그 사람의 계획이었다니. 서동주와 염장선은 충격에 휩싸인다. 이제까지 그들은 자신들만의 복수극에 몰두하며 서로를 적으로 삼았지만 실상 그들의 싸움은 차강천의 손바닥에서 놀고 있었던 것이다.
차강천은 단지 대산그룹의 승리만을 원했던 것이 아니라 그의 가족과 그가 아끼는 것들을 철저하게 지배하고 더 이상 어떤 위협도 없도록 만들려고 했던 것이다. 서동주와 염장선 두 사람은 이제 그들의 싸움이 단순히 복수의 문제가 아니라 차강천의 거대한 권력과 계산에 맞서는 문제였다는 사실을 깨닫게 된다. 복수의 끝은 결국 살아남는 자가 차강천의 게임에서 승리하는 것이었고 그들이 맞서야 할 마지막 적은 서로가 아닌 차강천이었다. 이제 서동주와 염장선은 과연 누가 살아남을 것인가? 두 사람은 각자 복수와 정의를 내세우며 싸워왔지만 마지막 순간 그들의 싸움은 단순한 권력의 문제가 아닌 배신과 음모로 얼룩진 치명적인 게임으로 변해버린 것이다. 이게 다 끝날 때까지 서동주와 염장선은 결코 물러설 수 없음을 알고 있다. 그러나 최후의 승자는 누가 될 것인가? 차강천의 마스터 플랜에 휘말린 그들의 결말은 정말 예상치 못한 반전으로 끝을 맺을 것이다. 누구도 상상하지 못했던 결말이 드러날 시간, 보물선 15회에서는 그야말로 충격적인 반전이 기다리고 있다. 누구도 예상할 수 없는 그들의 최후가 펼쳐진다. 이제 끝내야 한다. 그만 끝내려고 서동주가 말한 그 순간 그들의 복수는 마지막으로 폭발할 것이다.